다윗은 그 모든 고난과 환난을 오직 기도로 이기더라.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그저 허공에 흩어지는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들으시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한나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자 엘리 제사장이 한나야, 너 혹시 술에 취한 거 아니냐? 무슨 기도를 그렇게 하느냐라고 말하자 한나가 아닙니다. 나는 오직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깨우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먼저 귀를 기울이시는 거예요. 신발도 신지 못하고 머리가 헝클어진 채 밤에서 감람산으로 올라가는데 울면서 가더라 그래요. 그러나 그런 환난과 고난도 다윗은 오직 기도함으로, 기도함으로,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환난과 슬픔을 이긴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후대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큰 사랑으로 나를 맞이해 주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기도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의 삶의 현실이 어떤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더라도 주만 바라보시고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땅을 지키는 능력 있는 기도자와 주의 교회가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